다른 것보다 그 대통령이 되면은 형사소송법을 개정해가지고 대통령에 대해서는 형사재판 절차를 중단시켜버리는 그 법의 위헌성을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
헌법 제, 어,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에는 어떤 내용이 있느냐? 대통령이 고리된 때 또는 대통령 당선자가 사고로 된 때, 그리고 대통령이 판결에 의하여 그 직을 상실한 때, 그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후임자 선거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뭐죠? 대통령이 재판, 재판으로 그 직을 상실한 때, 이건 뭐죠? 그 말은 대통령이라 한다 하더라도 그 전부터 형사재판이 지-, 진행되어 와서 그로 인해서 유죄가 확정이 돼버리면은 그러면 그 직을 상실하게 된다. 그 말은 뭐예요? 대통령이라 한다 하더라도 기소된 사건에 대해서 계속 진행된다는 것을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이 명확하게 근거를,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그 전에 있던 재판이 중지되는 법을 만드는 것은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의 백 퍼센트 문면에 반하는 위헌인 판결이, 위헌인 법인 것이죠. 그리고 민주당은 그렇게 합니다. 아, 지금 대통령 재기 때문에 이거는 대통령직 오 년 동안 확실히 보장해야 된다 하는데 왜 탄핵하죠? 그게 본질적인 문제, 그, 어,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이고, 그와 관련해서 대통령, 그 팔십이 조에는 뭐라고 돼 있냐? 대통령은 재직 중에 내란 또는 외환을 제외하고는 소추되지 아니한다라고 했는데, 그 소추에 소는 수, 그, 어, 소제기고, 어, 수사와 소제기고 추는 공소유지다 이렇게 하고 그게 다수설이다라고 얘기하는데, 국회 청문회에 관련되는 법에 뭐라고 돼 있느냐? 국회는 수사기관의 소추 또는 법원의 재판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하는 청문회를 할 수 없다라고 명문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교-, 국회가 만든 법에 수사기관이 하는 것은 소추, 수사를 해서 소제기하는 것, 그리고 법원이 하는 것은 재판이라고 해서 수사와 재판을 법적으로 완전히 분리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런데 민주당은 이런 거 얘기 안 하죠. 그러면서 마치 헌법이 소추란 것이 소제기와 공소유지까지 포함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만, 그와 같은 해석은 관련되는 국회법의 명문 규정에 반한다. 그렇기 때문에 국회 명문 규정과 헌법 육십팔 조 이 항 명문 규정에 의할 때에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 방탄법은 헌법의 명확한 위헌이다.